경북 영덕군에 있는 침수정은 조용한 정자와 주변 숲이 아름답게 어우러진 곳으로 가을이 되면 특히 빛을 발합니다. 침수정 주변을 감싸는 산책길과 수로, 잔잔한 연못가에 고운 단풍이 물들면서 매우 고즈넉하고 아늑한 가을 풍경이 펼쳐집니다. 고즈넉한 침수정은 단풍나무, 은행나무, 느티나무 등이 둘러싸고 있어 정자 너머로 붉게 물든 단풍이 액자처럼 담기는 풍경이 유명합니다. 정자 앞 연못이나 수로에 단풍이 비치면서 실제보다 더 깊고 풍성한 가을 색감을 만들어냅니다. 이른 아침엔 가벼운 물안개가 피어올라 몽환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기도 합니다. 침수정 주변에는 짧지만 아기자기한 산책로가 있어 만추가 되면 노란 은행잎과 붉은 단풍잎이 길가를 수놓습니다. 조용히 걸으며 가을의 냄새와 색을 만끽하기 좋습니다. 정자 뒤편으로 떨어지는 자연광이 단풍색을 더 돋보이게 해줘 사진 애호가들이 즐겨 찾는 장소입니다. 특히 역광으로 찍는 단풍샷이 유명합니다. 대체로 시월 중순 십일월 초 사이가 절정이며 기온 변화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